아, 독 뿌리지 마! 아, 이럴 줄 알았어! 거지 같은 독! 코잉! 너무 뭐가 많아! 제발요! <laughs> 아, 안녕히 계세요! 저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! 저는, 여기 밑으로 어딘지 몰라도 내려가 보겠습니다.
하요하요.
오늘 할 게임은 다크앤다커 중세 타르코프라고 불리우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이 이제 캐릭터를 처음 만들고 옵션에서 한국어로 번역 바꿀 수 있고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라고 해요. 최대 3인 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타르코프처럼 나만 솔 큐야 그런 게임이라서 최대한 다인 큐로 해야 좋은 그런 게임이고 지금 현재 알파 테스트 기간이고요. 캐릭터를 골라봐요. 특전. 상인이 엄청 많네요.
넘어갈게요.
그러게요. 큐 엄청 빨리 잡히네. 오오오오. 잠깐만, 이거 우클릭 막기. 때리기. 지금이니. 지금이니. 피하고 때리고. 뭐야, 이거 별것도 아니잖아. 때리고 때리고. 오, 아, 맞았어. 아, 역시. 나 뭐야, 벌써 반피 한 대 맞았는데? 뭐야, 이거 별것도 아니잖아. 힐템 어떻게 쓰지? 3번. 나 맨발인가 봐. 발소리가 맨발이야. 스킬이 Q하고 E인데 이 스킬은 뭐지? 이 스킬. 아, 하급 치유, 부활, 보호, 성스러운 빛, 축복. <laughs> 이 스킬, 힐. 그래서 힐 어떻게 하는 건데? 서브 아이템 지팡이 들고. 서브 아이템 어디 있어요? 아, 우클릭. 오, 좋아. 최대 4번밖에 못 쓰나 봐. 아,
안녕하세요.
저 도적죄.
이 도적쉐. 도적쉐. 아이, 아이, 아이. 아, 진짜. 너 얼마나 잘 되나 보자. 어? 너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나 보자. 이 도적쉐. 칼질 속도 엄청 빠르네. 어, 뭐지 이거? 뭔가 포탈 같은 거 열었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넘어갈게요.
어, 황금장. 어, cleric 낄 수 있어. 좋았어. 빨리 열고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. 여기가 아니라 여기구나. 일단 힐 한번 하고. 어씨. 도망갈 수 있을까? 어디 떨어진 거지? 안 보여. 여기 아니야. 어떡해. 어딘가 떨어졌어. 용암 속인 것 같아. 그래도 죽진 않네. 이거 뭐지? 어떻게 오는 거지? 빨리, 빨리. 오잉! 오잉! 살았다. 쫓아와. 잠깐만. 아, 이쪽이 아니야. 저쪽이야. 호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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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오, 어떡해! 아, 또 떨어졌어! 아, 바닥에! 꼬잉!
한주 대기 중.
아, 해골 바가지들 머리 맞춰봤자 의미가 없네. 아니, 딜 박히고 있는 거 맞아? 아니, 저기요! 딜 박히고 있는 거 맞아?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이, 아이, 아오, 이 독고색! 10대, 11대, 총 11대 때려야 되네. 천사지, 좋아. 이거 어떻게 못 여나? 저기 상자 있는데 상자 먹고 싶은데. 돌아서 가면 되나?
아 미친! 아 이것들 봐라! 도적대들이 왔어! 아 진짜 뭔가 뒤에서 소리가 나더라. 아 이 도적들 쉑들. 아, 3인 큐야 또. 이 게임 솔큐를 할 수가 없는데? 어떡하지? 자, 캐릭터를 또 변경해 봅시다. 빨리 열어. 암살, 암살, 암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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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살 성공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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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야, 거미야, 잠깐만, 거미야, 잠깐만. 아, 거미 왜 이렇게 많아? 아, 거미 왜 이렇게 많아? 아, 나 어디 가고 있지? 나 잠깐만, 그거 없나? 호잉, 호잉, 저거 파밍해야 되는데 나 물약 없나? 점프! 나 어디 있지? 내 거 시체? 내가 죽인 도적. 아이! 아니, 치료템이 하나도 없어, 얘. 어떡해. 그래도 사람은 처음으로 죽여봤다. 일단 도적 좋은 점. 문 빨리 염. <laughs> 그래서 도망가기 편함. 안녕히 계세요! 하고 도망가기 좋음. 문 빨리 열고 빨리 닫음. 아! 뭔가에 갇힌 것 같아! 저거의 체력 벌써 반피가인 건가? 자, 이 게임 총이 없어서 그런가? 내가 너무 나약하다. 화염병. 아! 관통까지! 아! 관통까지예요! <laughs> 아, 아저씨 또 누군데요? 아이, 제절 타이밍. 킹받게 만드네. 로비로 나가게. 너 딱 기다려 이따가. 나도 이제 친구가 있다고.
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